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 편 묵상입니다. 본시는 다윗의 시로 시편에 수록된 총 일곱 편의 메시아 예언시 가운데 그 마지막 시로 다윗의 자손이지만 다윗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으로서 온 세상을 정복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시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신약 성경의 저자들에 의해 자주 인용되었습니다. 본시에서 다윗이 주라고 부를 수 있는 대상은 바로 메시아 되신 성자 예수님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유대인들에게 바로 본 구절을 인용하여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신 사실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 중에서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나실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비참한 현실 속에서 메시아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인정하지 않고 신성 모독자로 십자가에 처형하고 말았습니다. 만약 교회를 다니면서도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영생에 대한 소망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한 승리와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본시에서 메시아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이 되실 것이라는 예언은 구약의 제사 제도로는 인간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완전한 구원을 위해 레위 제사장이 아닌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셨는데 그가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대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할 영원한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구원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 언급하고 나서 이제 심판주로 재림하실 그리스도에 대해 예언합니다. 초림하신 예수님은 죄인들을 당신의 복음의 권능으로 주님께 나아오게 하셔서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으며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생명까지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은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겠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모든 죄인들에게 멸망의 날이며 어떤 자비와 긍휼도 찾아볼 수 없는 비참하고 잔인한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마지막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항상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